최고점에서 buy the dip 저가 매수하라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면 안 된다고. 결과가 증명해주고 있잖아. 누가 진짜고 누가 가짜인지. 무능하면 가만히 있어. 근데 우리나라는 가짜들이 너무 판친다. 어, 무능한 사람들이 아예 다 말아먹고 있는 거야. 안녕하세요. 유나으리 이동욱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이제 케이비증권에 이어서 엔에이치투자증권까지 눈치 없이 정말 이제 본인들의 무능을 어, 증명하기 위해서 코스피 예측전에 진짜 말도 안 되는 뻥카를, 정말 말도 안 되는 조정 초입, 진짜 약간 이제 패닉장 시작에 내지르는 거죠. 저는 시월 말, 이제 지금 십일월 십팔일 저녁인데 시월 말에 코스피를 매도하면서 전반전 끝났고 이게 에너지가 없다. 여기 진짜 조심해야 된다. 그런데 기재부 buy the dip 무조건 싸다. 무조건 사라. 그리고 금융위 어, 부위원장 정 누구예요? 정대영? 몰라, 이름도 잘 기억이 안 나 이제. 부위원장께서 어, 비투 괜찮다. 비투 해라. 코스피 최고점에서 물량 떠넘기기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케이비증권 어, 김동원 리서치 센터장께서 칠천오백 질러버리는 거예요. 두 번에 걸쳐서. 그리고 요 시, 시그널에 맞춰서 외국인이 한 일주일간 그 십일월 초에 십 조를 투매합니다. 십 조를 던져. 거기에 맞춰서 기재부, 금융위, 케이비증권이 딱 작전을, 제가 봤을 때는 타이밍상 작전이 의도를 가지고 한 건지 안 한 건지 모르겠지만 작전을 딱 펼칩니다. 그래서 진짜 열받아서 니네 진짜 무능하, 무능하고 진짜 가짜다. 누가 맞추는지 한번 보자. 나는 떨어지는데 베팅을 할 거고, 뭐 실제로 공매도 이런 건 안 칩니다. 아예 취미라는 거고 하루 종일 눈만 파는 사람인데 내가 십 분 매일매일 두 편 찍으니까 이십 분이죠. 요새는 필 받아가지고 이십 분 투자해도 니네보단 잘 맞춘다. 니네는 하루 종일 밥만 먹고 이거 하잖아. 진짜 어떻게 이렇게 무능할 수 있냐 해서 맞짱 뜨자 했는데 오늘 십일월 십팔일 완전 개떡락했죠. 투매. 근데 문제는 뭐냐? 이게 지금 시작이라는 거야. 어, 물론 조정이 들어가 있지만 이렇게 지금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그 와중에 유나리가 이제 승전보를 울리고 있는 와중에 제가 막, 야, 니 진짜 형이라고 불러라. 이쯤 되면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 유튜브계에서, 아, 유튜브 그냥 다 떼. 대한민국에서 가장 잘 맞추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뭐 증권 가고 나발이고 다, 야, 야, 감, 뭐 명찰 띄고 다 들어오라고 그냥. 잘 맞추는 새끼 있으면 다 들어와 그냥. 하도 못 맞추잖아 지금. 근데 그 와중에 뭐 댓글 그렇게 달리더라고요. 너 뭐 잘난 척하지 마라. 너 재수없다. 아니, 재수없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일반 대중들을 상대로 말 그대로 물량 던지기를 시도한 금융위 부위원장, 기재부, 케이비증권에 돌을 던져야지. 어, 이거, 야, 이거 못 맞추냐? 막 댓글 막 그래. 야, 너뿐만 아니라 다 맞췄어. 아니, 아니야. 케이비증권이랑 기재부랑 금융위 못 맞췄다고. 정반대의 스탠스로 물량 던지기를 시도하는데 일조를 한 거야. 의지를 갖고 하던 안 갖고 하던. 그냥 무능한 것들은 다 반성해야 돼, 사실. 그냥 잘 모르겠으면 가만히 있어, 케이비증권. <laughs> 아니야? 아니, 되게, 되게 안 입고 기분 언짢죠. 되게 언짢지. 어, 온실 속에 있어서 그래. 사회에 나가면 얼마나 능력이 부족하면 진짜 더럽고 안 입고 진짜 엄청 열받죠. 불불 끓어 아주. 비꼬아도 할 말이 없어. 근데 그게 사회야. 저도 언젠가 유튜브가 틀리면 고개 확 숙이고 굉장히 막 악플에 시달리겠죠. 근데 아직 괜찮아. 어, 아직 맞추고 있거든. 그러니까 틀리는데 떵떵거리는 애들 다 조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근데 그 와중에 눈치 없이 엔에이치투자증권이 오늘 진짜 개떡락 와중에 정말 눈치 없이 코스피 내년 목표치 오천오백을 질러버립니다. 어, <laughs> 정말 대단들의 진짜 반성의 기미가 일도 없고 죄의식이 없어 이 사람들이. 틀려도 막 질러. 제가 케이비증권 진짜 한판 뜨자. 니네 이렇게 무책임하고 무능할 수가 있냐. 니네 진짜 반성해라 하면서 칠천오백 원 적당히 해야지. 야, 대통령이 오천 부르면 적당히 눈치가 오천오백 불러야 되지 않냐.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어, 그게 벌써 저번 주인가? 근데 그걸 들었는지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오천오백을 질렀는데 문제는 타이밍이야. 어, 타이밍이라고. 지금 개떡락 초입인데 지금 오천오백을 불러버리면 아무것도 모르는 어리숙한 사람들 끌어모으는 거 아니야. 물량 패대기 치는 거 받아내라 이거 아니야. 센스가 있으면 한, 좀 한 두세 달 전에 조정, 조, 그러니까 상승장 초입에 이렇게 지르던가 아니면 조정이 끝나고 한두 달 있다가 질러야지. 케이비증권 보고 뭐, 아, 배우는 게 없냐고 지금. 죄의식 일도 없지 지금. 어, 여의도역에서 하겐다즈 먹으면서 아무런 죄의식이 없지. 개미들 막 지금 다 꼬신 다음에 물량 외국인, 외국애들 십 조 패대기 치는 거 받아내라고 하고, 비투, 어, 권대영 부위원장, 어, 비투 하라고 한 다음에 빚까지 레버리지 써서 사천이백에 물량 던지는 거 다 받으라고. 어. <laughs> 죄의식이 없어 이 사람들이. 어, 남, 남들 눈에 피눈물 나게 하는 거 죄의식이 없다고. 그러니까 모럴 해저드가 있는 거야. 근데 문제는 뭐냐. 이게 유능한데 아닌 척하면 모럴 해저드인 거고, 무능해서 이렇게 되지도 않는 예측을 되지도 않는 타이밍에 질러버리면 그거는 그냥 멍청한데 열심히 하는 거야. 가만히 있어. 모르겠으면. 어, 그냥 매일 십 분 그냥 떠드는 진짜 대본도 없이 그냥 대충 기사 네이버 뉴스 보고 진짜 말 그대로 이빨 터는 진짜 취미 유튜버, 어, 일 인 유튜버지 진짜. 얘, 얘, 얘한테까지 털릴 거면 집에서 반성하라고. 대가리 빻고. 진짜 열받아가지고 찍는 겁니다. 진짜 반성이 없어 증권사 애들이. 아니 월급 뭘, 아, 진짜 병원이었고 만약에 제 후배였거나 진짜, 진짜 갈아버렸습니다. 진짜 수술, 수술 이따위를 하냐고. 어, 능력 없으면 때려치라고. 그게 원래 병원의 도제식 교육입니다. 진짜. 아, 갈아버려 애를. 근데 증권사는 굉장히 어, 젠틀한가 보네요. 근데 문제는 젠틀한 거 좋아요. 능력이 있어야지. 어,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내년에 십일월 십일일자 일주일 전에 어떤 뉴스가 나왔냐면 증권사 내년 코스피 전망치 사천오백에서 칠천오백 제각각. 작년에도 증시 전망 빗나가. 매년 빗나가는 거야. 어, 리서치 센터는 단기 고객 유치보다 기업 펀더멘탈에 초점을 둬야 한다라고 기사, 기자가 조언을 합니다. 그냥 불나방처럼 애들한테 사천오백, 칠천오백 막 지르면서 고객 유치하지 말고 고객들의 자산 관리 힘쓰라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근데 아무 관심이 없어. 조수홍 엔에이치투자증권 리서치 본부장은 오늘 개떡락 와중에 오후에 발표합니다. 오전부터 떡락했어. 유나으리는 아침 장 시작 전에 올렸고 처음에는 그렇게 안 떨어졌습니다. 한 뭐 오, 점심시간 전에 막 떨어진 것 같아요. 근데 이, 이 엔에이치투자증권 이 그 리서치 오늘 한, 한 거는 오후에 발표했대. 어, <laughs> 아무 생각이 없는 거예요. 그냥 죄의식도 없고, 어, 그냥 남들 다 피눈물 흘리고 있는데 걷다 대고 오천오백이요! 막 이렇게 사세요! 막 이 개념이 있냐고. 케이비증권 김동원 리서치센터장은 뭐 사십 년 만에 장기 상승장 진입의 가능성을 들어 칠천오백을 열흘 전에 질렀고, <laughs> 한국투자증권과 유안타증권은 사천육백, 신한투자증권 오천을 전망했다. 키움증권은 사천오백을 제시했다. 그나마 키움증권이 좀 현실적이네. 제가 한 수 좀 가르쳐 드릴게요. 증권사분들. 어, 맞추는 사람이 형이라 그랬지. 눈이 형이라 그랬지. 지금 어쨌든 내일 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저는 어쨌든 당분간은 굉장히 조심스러운 장이고, 어, 굉장한 조정이 올 가능성이 있다. 올라도 상방이 정해져 있어. 갑자기 막 치고 올라가지 않아. 어느 순간 한번 바닥 찍고 올라가야 됩니다. 이런 상황이면. 그래서 지금 어떻게 유나리는 이 판을 다 맞춰냈냐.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냥. 제가 삼 주 전에 영상을 찍은 게 일 번입니다. 코스피 사천 돌파 예측 적중했고 조정은 있어도 아직 급락은 없다. 저 오월 말부터 계속 떡상을 외친 사람이에요. 갑자기 지금처럼 어, 조정 온다, 떡락 온다 이렇게 얘기한 사람이 아니라 삼 주 전까지만 해도 계속 떡상을 외치고 있고, 이 주 전에 기재부가 매수 추천한 코스피가 왜 더 오를까? 지금 정부에서 똥칠을 너무 해서 내로남불을 너무 많이 해서 내로남불장으로 코스피 원, 투를 밀어버릴 거다. 그게 이 주 전이고, 이 주 전 에이펙 직전 아마 어, 언제였지? 이전 이 주 전이니까 시월 말일 전쯤이 될 거예요. 시월 이십팔일인가 아마 그랬을 거예요. 게시글을 다 쓰거든요. 근데 유나리가 코스피 매도한 이유와 에이펙 총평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결국에는 매도한 이유에 대해서도 얘기해줬고, 그 다음에 십삼 일 전에 권대영 금융위 부위원장이 비투를 권유하는 거 보고 너 진, 진짜 뒤지기 싫으면 권대영 금융위 부위원장 말 듣지 마라. 대한민국 청춘들 나락으로 보내는 사람이다. 이렇게 아예 저격을 해버립니다. 말이 안 되는 소리야. 십삼 일 전에 권대영 금융위 부위원장 말 듣고 비투했으면 다 뒤지는 거야, 진짜.
책임 안 지냐 진짜? 권대영, 권대영 씨 책임 안 지냐고. 아니 무능하면 가만히 있어 그냥. 괜히 아무것도 모르는 말 그대로 호구지. 말 그대로. 개미는 거의 다 호구라고 보면 됩니다. 그런 사람들 외국 애들 십 조 던지는 거 물량 패대기 치는 거 받아내게 하지 말고 본인 자식들 있으면 본인 자녀들한테 빚투 권유, 권유하시라고. 강남 아파트 막 전세금 내주지 말고 정신 차려 다들. 십이 일 전에는 코스피 원투를 외치고 있는 지금 민재, 민주당 이재명 대통령의 운명은 이미 나스닥이 넘어갔다고 십이 일 전부터 갑자기 스탠스 바꿉니다. 왜냐하면 십일월 사일, 지금으로부터 십사 일 전에 갑자기 흐름이 바뀌는 거야. 어, 왜? 매, 외국인 자본이 니케이랑 어, 코스피에서 물밀듯이 갑자기 빠져나가는 게 십일월 사일이라고 아예 딱 찍어줍니다. 유나으리가 십일월 사일부터 흐름이 바뀌었다. 얘네들 뭔가 있다. 이렇게 빠져나갈 수가 없어. 어, 뭔가 있는가. 그러니까 이 지금 십일월 십팔일에 비트코인이랑 코스피 뭐 나스닥 다 떡락을 쳐맞는 게 갑자기 온 게 아니라고. 십사 일 전부터 뭔가 기미가 있었던 거예요. 너무 많은 돈들이 움직이다 보니 갑자기는 없습니다. 뭔가 냄새가 나는 거예요. 십사 일 전부터 유나리는 계속 외친 겁니다. 이거 냄새가 이상하다. 자본이 너무 많이 빠져나가고 있어. 환율이 흔들려. 그래서 나스닥을 봐야 된다. 코스피 원툴인데 지금 코스피는 우리나라의 손을 떠났다고 십이 일 전에 올려놓은 겁니다. 그리고 케이비증권 칠천오백 외친 김동원 리서치 센터장 아예 대놓고 저격을 합니다. 십일 일 전 유나리 형이 봤을 때 니네 다 가짜다. 기재부 금융위 부위원장 케이비증권까지 말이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다. 지금 자본이 엄청나게 빠져나가고 있는데 갑자기 물량 패대기 치는 거를 개미들을 꼬시는 거, 있는 거밖에 해석이 안 된다. 의도를 가지고 있었으면 굉장히 불량하고 의도가 없었으면 무능한 걸로 다들 쉽게 하면 불구덩이로 밀어넣고 있는 거다. 그리고 십 일 전에 어, 최고점에 권유한 매수를 권유한 기재부 금융위 케이비증권이 도대체 왜 어, 매수 권유를 하고 있는 거고, 유나리는 장기간으로 보면 이 사람들이 오천을 찍을 수도 있겠지. 화폐를 완전 베네수엘라처럼 밀어내니까. 근데 아직 살 생각은 전혀 없다라고 아예 해석을 해줍니다. 그 열흘 전이야. 팔 일 전. 대장동 항소 포기가 딱 나오고 그, 그 바로 다음날 일요일이었어요. 일요일 저녁에 바로 올려줍니다. 코스피 항소 포기의 나비 효과로 코스피 단기 상승한다. 어, 그게 팔 일 전이야. 수싸움 한번 시원하게 봐줄게. 그리고 바로 올라갑니다. 근데 육 일 전, 그리고 이틀 딱 지나고 단기 상승이 끝났네. 예측대로 항소 포기한 다음에 코스피 단기 상승했는데 계속 오를 수 있을까? 유나리는 그렇게 보지 않는다라고도 얘기해 줍니다. 그러니까 지금 판을 거의 가지고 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지금 보통이 아니라고 지금. 거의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 유튜브계의 거의 엠브이피급이라고 이 정도 해석이면. 그리고 삼 일 전에 코스피 역대 최고점에서 개미들 나락을 이끈 케이비증권 대표님들, 무능 무책임한 회사 이미지 살리려면 유나리를 광고 모델로 써라까지 조언을 해줍니다. 참 조언이야, 이 정도면 진짜. 진짜 홍익인간 나셨네. 대단하다 진짜 유나리도. 어, 이제 디스를 하다 하다 본인까지 디스를 하는데, 왜냐면 이게 말이 안 되는 상황이거든. 우리나라 금융권 자체가 지금 모럴 해저드에 썩었어, 내가 봤을 때. 삼 일 전에 또 얘기해줬다고. 케이비증권 정신 차리라고. 근데 케이비증권이 다시 한번 외친 거야. 김동원 어, 리서치 센터장이 어, 한국 거래소의 다른 센터장들이랑 나와서 칠천오백 원 다시 한번 외치니까 디스를 다시 한번 하는 겁니다. 절대 못 이긴다 니네는 나를. 그리고 이틀 전에 현재 코스피 운명은 한국 경제 상황과 무관하고 나스닥 에이아이 버블, 비트코인 붕괴에 달려있다라고 이틀 전에 영상 올려줍니다. 그리고 하루 전에, 어제죠. 연일 하락하는 비트코인, 공매도 세력에게 너무나 매력적이고 너무나 취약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때문에 이게 지금 휘청거릴 수 있다. 이십 퍼센트만 떨어지면 이거 투매 나온다. 근데 지금 벌써 거의 한 십육 퍼센트까지 이 갭이 줄어든 거예요. 이 망했어. 망했다기보다는 굉장히 투매 나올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열세 시간 전, 열세 시간 전, 오늘 아침 장 열리기 전이죠. 비슷한 내용인데 점점 구체적으로 얘기해 주는 거야. 물타기로 방어하는 비트코인. 아직은, 지금은 코스피 비트할 때 절대 아니다라고 하면서 기재부 금융위 케이비증권 매수 추천했고, 브이에스 유나리는 매수를 비추한다. 아예 대놓고 한번 뜨자고 했는데 십일월 십팔일 쳐발랐죠. 유나리가. 어. 쳐발린 게 아니라 쳐바른 거야 그냥. 근데 그 와중에 엔에이치투자증권은 눈치 없이 오천오백을 또 외치는 거야. 이 떡락장에. 니나사, 어, 진짜. 금이, 제가 오늘 영상을 굉장히 toxic하게 찍는데, 어, 대학병원에서 근무하던, 어, 스타일대로 찍는 건지. 사실 대학병원에서 이렇게 toxic하게 하진 않았어, 사실. 어, 진짜 문제 생기면, 어, 이렇게 toxic해지긴 하겠죠. 근데 저뿐만 아니라 목숨이 왔다 갔다, 눈, 눈 시력이 왔다 갔다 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toxic해지는데, 지금 이 사람들은 남의 돈이 왔다 갔다 하는데 전혀 모럴 해저드에 빠져서 대한민국 금융가는 아무리 돈 넣고 돈 먹게 하는 야바위 판이라고 하지만 너무 심각하다. 어, 정신 차려. 그리고 속아 넘어가는 사람이 잘못이다. 뭐 그럴 수도 있지. 그러니까 개미들도 가만히 생각을 해보라고. 지금 이게 어떻게 돌아가는 판인지. 어, 정신들 다 차리시고, 올라가더라도 지금 상방이 굉장히 좁게 열려있고 하방은 굉장히 넓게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기다리면 조만간 큰 또 기회가 오겠죠. 기다려도 돼요. 어차피 매일매일 못 단다고. 워렌 버핏이 얘기했잖아. 잃지만 마라. 지금 들어갔으면 권대영 금융위 부위원장 말 듣고 이 주 전에 들어갔으면 뒤지는 거야 그냥.
정신 못 차리는 거고 손절도 못해. 너무 피눈물이 나서. 케이비증권 말 들었다가 칠천오백 믿고 들어갔다가 빚투했으면 피눈물 난다고. 지금 손이 벌벌벌 떨리고 내가 뭘 인생에 뭘 그렇게 큰 잘못했을까라고 자괴감에 빠져 있을 거라고. 원래 다 그래 주식이. 그러니까 함부로 들어오면 안 되는 거고 함부로 리딩을 말도 안 되는 개소리 하면 안 된다고 기재부. 어. 최고점에서 buy the dip 저가 매수하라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면 안 된다고. 결과가 증명해주고 있잖아. 누가 진짜고 누가 가짜인지. 무능하면 가만히 있어. 근데 우리나라는 가짜들이 너무 판친다. 어, 무능한 사람들이 아예 다 말아먹고 있는 거야. 의료대란부터 시작해서. 조규영 장관, 전 장관이죠. 박민수 전 차관. 잘 있나? 어, 무능해서 다 쳐 말아먹은 거 아니야. 우리나라 의료를. 지금은 누가 하고 있는 거야? 김윤 국회의원 하고 있죠. 응급실 뭐 뺑뺑이 방지법 두고 보세요. 내년에 개차반한다. 어, 책임 누군가 져야 될 텐데 아무도 안 지는 대한민국. 기가 막힙니다. 다음에 또 뵙죠.